할렐루야. 예, 오늘 또 우리 히브리서 강해 말씀 이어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히브리서 말씀은 어, 히브리서 오 장 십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의 말씀, 그리고 히브리서 육 장 일 절부터 삼 절까지의 말씀. 오늘 말씀의 주제는 의의 말씀을 경험하라 라는 말씀의 주제를 가지고 함께 말씀의 은혜를 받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제가 오늘 본문 말씀을 대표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히브리서 오 장 십일 절입니다. 멜기세덱에 관하여는 우리가 할 말이 많으나 너희가 듣는 것이 둔함으로 설명하기 어려우니라. 십이 절 때가 오래되었으므로 너희가 마땅히 선생이 되었을 터인데 너희가 다시 하나님의 말씀의 초보로 대하여 누구에게서 가르침을 받아야 할 처지이니 단단한 음식은 못 먹고 젖이나 먹어야 할 자가 되었도다. 십삼 절 이는 젖을 먹는 자마다 어린아이니 의의 말씀을 경험하지 못한 자요. 십사 절 단단한 음식은 장성한 자의 것이니 그들은 지각을 사용함으로 연단을 받아 선악을 분별하는 자들이니라. 히브리서 육 장 일 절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그리스도의 도의 초보를 버리고 죽은 행실을 회개함과 하나님께 대한 신앙과 이 절 세례들과 안수와 죽은 자의 부활과 영원한 심판에 관한 교훈의 터를 다시 닦지 말고 완전한 대로 나아갈지니라. 삼 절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면 우리가 이것을 하리라. 어, 여러분, 우리는 지난 시간 대제사장과 예수님에 대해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을 멜기세덱의 반차에서부터 난 자임을 우리는 함께 또 알았는데요. 먼저 우리가 멜기세덱은 구약성서 창세기에서 등장하는 인물인데 이제 그 인물은 그리스도를 예표하는 인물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십일 절 말씀에 멜기세덱에 대하여를 이제 잠시 제쳐두고 다음에 이제 또 멜기세덱이 히브리서 말씀 가운데 등장하게 됩니다. 이제 그때 다시 한번 이제 어, 그 멜기세덱에 관하여는 이제 이야기하기로 하고, 이제 먼저 우리가 어, 하나님의 의의 말씀을 경험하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부분을 가지고 오늘 말씀을 시작합니다. 그래서 제가 십일 절 말씀을 제가 다시 읽어보면, 멜기세덱에 관하여는 우리가 할 말이 많으나 너희가 듣는 것이 둔함으로 설명하기 어려우니라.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먼저 알아야 될 것이 뭐냐면, 멜기세덱은 일단 우리가 제쳐두고 여기서 지금 너희들의 영적인 상태가 너희가 듣는 것이 둔하다라는 이런 표현이 등장합니다.
여러분, 어, 우리가 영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이 둔하다라는 것이 뭘 의미할까요? 우리 한번 시편 사십 편 육 절 말씀을 좀 참고로 보겠는데요. 제가 대표로 읽겠습니다. 주께서 내 귀를 통하여 내게 들려주시기를 제사와 예물을 기뻐하지 아니하시며 번제와 속죄제를 요구하지 아니하신다 하신지라. 여러분, 시편 사십 편 육 절 말씀에 보면은 주께서 내 귀를 통하여 내게 들려주시기를 라는 말씀이 등장합니다. 여러분, 이것을 우리가 조금 더 쉽게 번역하면 이렇게 됩니다. 하나님이여 내게 열린 귀를 주옵소서. 이것이 바로 주께서 내 귀를 통하여 내게 들려주시기를 입니다. 여러분, 어, 하나님이여 내게 열린 귀를 주옵소서라는 것은요, 이건 예배자들이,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이 하나님 앞에 말씀을 받되 가장 먼저 올려드려야 할 기도 자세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어, 말씀을요, 귀로 듣는 것이 아니라, 지적인 이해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내 심령에 문을 열어주셔서, 귀를 열어주셔서 우리가 하나님의 그 말씀을 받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께서 내 귀를 통하여 내게 들려주시기를, 하나님이여 내게 열린 귀를 주옵소서라는 이 기도를 우리는 매 예배 때마다 가장 먼저 하나님께 올려드려야 합니다. 저도 설교를 할 때마다 자주 겪는 어, 부분인데요. 때로는 성도님들 중에 어, 말씀을 어, 듣기도 전에 이미 눈을 감고 계신 분들이 계세요. 아, 물론 이제 여러 가지 이유로 또 피곤하기도 하고, 어, 뭐 갖가지 또 뭐 문제들로 인해서 집중이 안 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말씀을 받을 때 정말 중요한 자세는요, 단지 말씀을 받는 것을 지적인 이해와 내 감정에 국한할 것이 아니라 이것을 우리는 영적인 문제로 바라보아야 합니다. 우리 한번 같이 한번 따라해 볼까요? 하나님, 내게 열린 귀를 주옵소서. 어, 저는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간절히 사모하는 마음이 있다면은 하나님께서 어, 나의 지적인 어, 수준과 감정의 상태와 상관이 없이 하나님께서 우리의 심령의 문을 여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반드시 우리에게 들리게 하실 줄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말씀이 다소 처음에는 어렵게 느껴지지만 어느 순간에서부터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지기 시작한 그때가 옵니다. 그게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열린 귀를 주실 때입니다. 저는 그 순간을 사모하길 원하고요. 그리고 만약 또 우리 중에 내가 지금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갈증이 없고 눈물이 없고 사모함이 없다면은 그것은 영적인 아주 아주 큰 질병에 걸린 상태임을 우린 하나님 앞에 인정하고 하루라도 더 빨리 주님 앞에 우리는 회개하며 나아가는 자세가 중요합니다. 여러분, 사람이 사는 것은요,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닙니다.
어, 신명기 팔 장 삼 절 말씀에 나오지만 사람이 살아가는 것은 여러분 반드시 에너지가 필요한데요. 그 에너지의 원천은 바로 하나님의, 하나님의 어, 입술에서 통해서 나오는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 지금 내가 왜 하나님의 말씀에 갈증이 없을까? 눈물이 없을까? 사모함이 없을까? 정말 그런, 어, 영적인 상태 가운데 있다면은 저는 여러분들이 하루라도 더 빨리, 어, 주님 앞에 나아가 회개하며 하나님, 내가 사는 것은 이 땅에 떡으로 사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도 지금 내게 필요한 하나님의 말씀을 내게 주옵소서라는 그 간절한 마음 가운데 우리는 주님 앞에 나가야 될 줄을 믿습니다. 그리고 십이 절 말씀에 보게 되면요. 때가 오래되었으므로 너희가 마땅히 선생이 되었을 터인데 너희가 다시 하나님의 말씀의 초보에 대하여 누구에게서 가르침을 받아야 할 처지이니 단단한 음식은 못 먹고 젖이나 먹어야 할 자가 되었도다. 여러분, 먼저 십이 절 말씀의 첫 시작이 때가 오래되었으므로 라는 말씀으로 시작합니다. 여러분, 성경에서 이 때라는 것은요, 두 가지 의미로 보통 쓰이는데 크로노스의 시간과 카이로스의 시간을 얘기합니다. 크로노스는 물리적 시간을 얘기하고요, 카이로스는 의미적인 시간을 얘기합니다. 근데 여기 본문에 등장한, 어, 때가 오래되었으므로 라는 부분은 크로노스, 물리적인 시간을 얘기하는데요. 한마디로 시간이 그만큼 오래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때가 오래되었으므로 내가 예수 믿은 때는 이제 오래되었으나 이제 이런 사람들의 특징이 뭐냐면 전도도 못해, 기도도 못해, 섬김도 못해, 우리가 흔히 말하는 이제 모태 신앙자들을 이제 뭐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 또 이런, 어, 모태 신앙자들의 특징이 뭐냐면요, 어, 우리 집안이 몇 대부터 신앙생활을, 어, 한 집안인 줄 아냐고 막 강조도 하고요. 아, 우리 뭐 조상, 할아버지, 아버지 얼마나 신앙생활을 잘하신 분들이신 줄 아냐고 막 그렇게 자랑을 해요. 근데 중요한 것은 그분들이 신앙생활을 하나님 앞에 건강하게 잘하셨다고 할지라도 여러분, 내가 덩달아 구원받는 것은 아닙니다. 반드시 여러분, 어, 예수를 믿는 것은, 하나님을 믿는다라는 것은 우리 하나님 안에 우리 일대일의 관계를 말합니다. 내가 아무리 유명 대형교회 목사님의 교회를 등록했다고 할지라도 내가 여러분 하나님 앞에 영적으로 나이스해지고 특별한 구원을 얻는 것이 아닙니다.
구원과 영적인 것은 철저하게 하나님과 나 일대일의 관계를 말하는 것임을 우리는 반드시 주님 안에서 명심하고 또 명심해야 됩니다. 그래서 내가 때가 오래되었다, 그냥 물리적인 예수 믿은 때가 오래되었다라는 것에 우리는 강조할 것이 아니라 오늘 십이 절에 나오는 말씀처럼 너희가 마땅히 선생이 되었을 터인데 너희가 다시 하나님의 말씀에 초보에 대하여 누구에게서 가르침을 받아야 할 처지이니 단단한 음식은 못 먹고 젖이나 먹어야 할 자가 되었도다. 여러분, 정말 신앙의 어, 물리적인 시간이 지난 만큼이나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반드시 우리의 신앙은 또 성장을 해야 됩니다. 그런데 십이 절 말씀 보게 되면 아직도 단단한 음식은 못 먹고 젖이나 먹는 영적인 어린아이와 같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성경에서 어린아이가 무조건 어, 긍정적인 부분 가운데 사용되는 것은 아닙니다. 여기서 이제 단단한 음식을 못 먹는 어린아이와 같다라는 것은 결국은 우리가 영적으로 아직까지도 미성숙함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여기 십이 절에 보면 하나님의 말씀의 초보라는 부분이 등장합니다. 여러분, 여기서 초보라는 단어가 무슨 뜻이냐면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어, 한국어를 배운다고 한다면 우리는 가장 먼저 어, 기역, 니은, 디귿, 자음을 배웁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배우는 것이 또 모음이죠. 또 모음을 배우고 난 다음에 우리가 배우는 것이 단어를 배우고 문장을 배우고 나중에는 우리가 이제 문학적인 그런 이제 사용법도 다 알게 됩니다. 고린도전서 십삼 장 십 절 십일 절 말씀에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온전한 것이 올 때에는 부분적으로 하던 것이 폐하리라. 내가 어렸을 때에는 말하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고 깨닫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고 생각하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다가 장성한 사람이 되어서는 어린아이의 일을 버렸노라. 여러분, 어, 바울이 온전한 것이 오기 전까지는 율법에 매달리며 살았습니다. 그러나 바울이 온전한 것, 그리스도가 오고 또 믿고 난 후에는 바울이 고백하는 것은 내가 어린아이의 일을 버렸노라. 여러분, 우리가 어릴 적에 한국어를 배울 때 자음 모음을 공부하고 나중에 이제 내가 문학적인 이해와 어휘를 잘 사용한다면 지금도 자음 모음을 배우는 일을 하는 어리석음을 우리는 범하지 않습니다. 그건 지혜 없는 자의 행동이겠죠. 그래서 바울은요, 다메섹에서 예수를 만난 이후에는 자신이 과거에 사랑했던 모든 것을 다 배설물로 여기고요, 오직 그리스도만 자랑하는 거예요. 그게 바로 여러분 정말 장성한 자의 삶입니다.
그리고 십삼 절 말씀에 또 이렇게 이야기, 말씀이 나옵니다. 이는 젖을 먹는 자마다 어린아이니 의의 말씀을 경험하지 못한 자요. 여러분, 아직 어린아이에 머물러 있는 자는, 자는요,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경험하지 못한 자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경험하다, 경험하다라는 것은요, 조금 더 우리가 이해를 쉽게 한다면은 안다라는 표현과 똑같습니다. 근데 성경에서 이 알다, 안다라는 이 단어가 상당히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요. 어, 이제 마, 마리아가 예수를 잉태하였을 때 했던 말이 있습니다. 나는 남자를 알지 못합니다. 그럼 여기서 알다라는 이 표현은 내가 우리가 경험하다, 나는 여, 남자를 아직 경험하지 못한 사람입니다 라고 마리아가 고백한 것과 똑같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경험하다, 안다라는 것은 우리가 예수를 알되, 하나님을 알되 그 말씀이, 예수에 대한 믿음이 실제 내 삶 속에 녹아내려진, 경험되어진 또는 실제가 되는 그 상태를 말합니다. 제가 가끔 이제 설교를 할 때 말씀에 대한 질문들을 이제 제가 성도님들에게 할 때가 있습니다. 이제 그럴 때 막 대답을 잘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잘 아는 것 같아요, 하나님의 말씀을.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지적으로만 알고 그것이 내 삶 속에서 실제가 되지 않고, 또 성경에서는 그것은 또 하나님께서 단지 우리가 말씀을 아무리 우리가 안다 하고 내가 머릿속에 머문다고 할지라도 그것이 정말 내 삶이 되지 않는다면 여러분, 우리는 그 말씀을 안다라고 얘기하기에는, 경험했다라고 얘기하기에는 뭔가 부족한 부분이 많은 부분입니다. 저는 어 제가 여러분들께 간절히 바라옵기는 정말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말씀을 정말 안다고 한다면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알되 그 말씀이 실제가 되는, 또 예수 믿는 그 믿음이 내 삶 속에 증거가 되는, 저는 그런 믿음의 인생 살아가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십사 절 말씀에 단단한 음식은 장성한 자의 것이니 그들은 지각을 사용함으로 연단을 받아 선악을 분별하는 자들이니라. 어, 여러분, 여기 오늘 말씀 십사 절 말씀 보게 되면요, 그리고 정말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알고 그리스도를 안다 한다면은, 내가 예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을 사랑한다면은, 내가 누군가를 알고 정말로 사랑한다라면은 사랑하는 대상이 싫어하는 것을 하지 않는 것이 진정한 사랑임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여러분 진정한 분별입니다. 선악의 분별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누군가를 정말 사랑하게 되면요, 그 사랑하는 사람이 싫어하는 행동을 우리는 반드시 마땅히 안 하게 되어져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분별의 시작입니다. 근데 예를 들어서 우리가 하나님을 알고 예수님을 사랑하고 안다라고 얘기를 한다면은 우린 반드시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싫어하는 행동을 멀리하게 되어져 있거든요. 그런데 아직까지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알고 경험했다라고 얘기를 하고 주님을 사랑하고 이렇게 우리가 막 고백을 하고 있지만은, 만약에 내 삶 가운데 하나님의 싫어하는 행동을 습관적으로 하고 있고 하지 말아야 될 행동들을 분별하지 못하고 있다면은 우리가 정말 주님을 안다라고 얘기할 수 있을지, 정말 우리가 장성한 자의 삶을 살아가고 있는지를 우리는 주님 안에서 반드시 점검해야 될 필요성이 있습니다. 여러분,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은요, 우리가 주님을 사랑하고 주님을 알 때 정말 주님께서 원하시는 정말 믿음의 삶을 우리는 살아가야 될 줄을 믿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내 힘으로 되는 것이 아니고요, 정말 우리가 그 사랑의 힘으로 말미암아 그 사랑을 알기에 우리는 그 삶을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반드시 살아가게 되는 줄을 믿습니다. 그러면서 우리 히브리서 육 장 일 절부터 삼 절까지는요, 어, 이 말씀이 수동태로 되어져 있는데요. 제가 한번 일 절부터 삼 절까지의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그러므로 우리가 그리스도의 도의 초보를 버리고 죽은 행실을 회개함과 하나님께 대한 신앙과 세례들과 안수와 죽은 자의 부활과 영원한 심판에 관한 교훈의 터를 다시 닦지 말고 완전한 대로 나아갈지니라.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면 우리가 이것을 하리라. 여러분, 여기서 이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면 우리가 이것을 하리라 라는 말씀이 등장합니다. 여러분, 여기서 우리 일 절 말씀에 초보를 버리고 라는 것은 죽은 행실을 회개하고 라는 부분과 똑같은데요. 바울의 입장에서는 초보를 버리는 것과 죽은 행실을 버리는 것은 자신이 사랑했던 율법을 버리고 자신이 자랑했던 과거의 자신의 신분의 배경을 버리고 정말 내가 하나님께서 정말 허락하시는 그 믿음의 삶, 그 단단한 정말 음식을 먹을 수 있는 장성한 분량의 믿음의 삶, 하나님의 말씀을 경험한 자의 삶, 그 말씀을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면은 우리가 그것을 할 수 있으리라 라는 말씀처럼 그렇게 살아갈 수 있다라고 지금 사도 바울이 자신의 신앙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알고 그리스도를 믿고 사랑한다라면은 그분의 말씀을 쫓아 순종하는 것이 의의 말씀을 경험한 자의 삶입니다. 저는 요즘 같은 영적으로 분별하기 힘든 시대를 살고 있는 그리스도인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경험한 자로 믿음 위에 굳게 서는 것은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어, 정말 우리 모두가 영적인 어린아이를 이제는 벗어버리고 영적인 미성숙함을 벗어버리고 하나님의 의의 말씀을 정말 경험한 자로 이 땅 가운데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